나무 묘법연화경, 나무 묘법연화경, 나무 실상묘법연화경. 약사정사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는 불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. 그리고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오늘은 선인성가요 악인악가다 그런 얘기를 에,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맨날 선인성가 악인악가다 하지만 에, 오늘 또 그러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 근세에 정강스님이라는 아주 참선을 잘 하시고 후학들을 잘 가르치셨던 훌륭한 큰 스님이 계셨습니다. 제가 알기로는 천구백칠십육 년도에 입적하셨다고 알고 있습니다. 그 정강스님께서 항상 참선하고 계시다가 하루는 해제철이 되어서 있는, 계시는데 어떤 보살이 아들을 하나를 데리고 와서 해인, 그 정강스님께 청을 올립니다. 스님, 이 저희 자식인데 스님이 되도록 해주십시오. 이렇게 청을 올립니다. 그러니까 정강스님, 그 당시에 정강스님의 소임은 공부하는 수자였지 상자를 두고 행자를 받아들이고 그럴 만한 상황이 아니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당신께서는 받을 수가 없고 해인사 주지스님께 이 보살하고 이 어린 아이를 데리고 가서 인사를 시켜주고 스님은 그냥 자기 방으로 돌아가신 것입니다. 해인사 주지스님은 그 정강스님의 부탁도 있고 아이를 보고 어머니의 원도 들어줄 겸 그래서 받아들여서 행자 생활을 시킵니다. 근데 이 행자가 공부를 너무 잘해요. 부지런하고 시간대 일어나고 스님 영을 하나도 거절, 거절을 하지도 않고 행자 생활을 너무 기특하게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때 이 정강스님이 참 마음에 흡족해 하십니다. 하루는 이 아이가 그냥 시름시름 앓기를 시작합니다. 그래서 스님께서 탕약을 지어다 먹여보고 여러 가지 백방으로 약을 써봤지만 낫지도 않고 그 아이가 그냥 어린 행자가 죽었어요. 그리고 스님께서도 당황한 나머지 속가에다가 연락을 해서 이 아이 어머니를, 행자 어머니를 오게 해서 이제 이렇게 죽음을 이래 보게 합니다. 그리고 와서는 뭐 아이를 끌어안고 행자를 끌어안고 대성통곡을 하지 않겠습니까? 그때 이 스님께서 이 모습을 지켜보다가 아, 이 행자 어머니를 보고 하시는 말씀이, 부모 앞서 가는 자식은 필시코 전생에 원한이 있어서 그 원한을 갚으러 빚받으러 왔거나 부모 가슴에 못 박으러 온 놈이 자식 노릇 하려고 온 놈이 아니다 이러면서 보살이 이 아이를 가졌을 때, 이 행자를 가졌을 때 태몽이 어땠느냐 이렇게 물어봅니다. 그래서 이, 이 엄마가 이제 태몽 이야기를 합니다. 제가 집에서 닭을 몇 마리 키웠는데 그 닭이 알을 놓으면 알 낳았다고 꼬꼬꼬꼬 울고 하면 또 그 알을 낳아놓고 그렇게 해서 뭐 그 알을 가져다가 먹기도 하고 이웃에 조금씩 팔기도 하고 이렇게 살았는데, 어느 날은 보니까 알 낳았다는 어, 울음소리는 들었는데 들어가 보니까 닭장에 들어가 보니까 야, 알이 한 마리도 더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이상하다 생각하고 아무도 왔다 간 사람도 없는데 이상하다. 또 뒷날 또 그런 겁니다. 근데 뒷날 또 그런 거예요. 삼 일째 되는 날 이 엄마가 그걸 한번 이제 살펴보기로 마음을 먹고 있는데 시커먼 먹구렁이가 한 마리 와가지고 닭장에 안에 들어가서 있는 계란을 다 먹어버린 겁니다. 다 주워 못 먹는데 계란이 아까워서 놀란 것이 아니고 구렁이가 큰 놈이 와가 있으니까 이 엄마가 얼마나 놀랬겠습니까? 급한 김에 그런 거 놀라고 있는데 이 구렁이가 고개를 쳐들고, 구렁이 지도 놀랬는지 고개를 쳐들고 혀를 날름날름 하면서 이 엄마 앞으로 다가오는 거야. 급한 김에 옆에 있는 돌을 집어다가 집어 던졌는데 하필 머리를 맞아가지고 그 자리에서 죽었습니다. 그 죽은 구렁이를 집 안에 옆에 살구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살구나무 밑에다가 묻어주었습니다. 그 구렁이가 무섭기도 하고 때려 죽은 게 불쌍하기도 하고 미안하기도 해서, 그러다가 또 여자가 그 찍어 죽였다 하면 독하다 하는 소리도 들을까 봐 살구나무 밑에 모르게 살짝 묻어놓고 왔습니다. 그리고 얼마 안 있어 가지고 꿈을 꿨는데 꿈속에 살구나무 밑에 묻어둔 구렁이가 슬슬 기어나가지고 이 방으로 기어옵니다. 그러면 놀래가지고 꿈에 이 방으로 가면 이 방으로 오고 저 방으로 가면 저 방 따라오고 구렁이하고 둘이서 왔다 갔다 왔다 이 실갱이를 벌이다가 이 엄마가 놀래가지고 이불을 뒤집어 썼어요. 근데 이불 뒤집어 쓰고 불불불불 떨고 있는데 이 엄마한테 가슴 속으로 파고 들어오는 그런 꿈을 꾸고 놀라서 꿈을 깼습니다. 그런데 얼마 안 있어 가지고 태기가 있어서 낳은 게 이게 지금 이 행자로 난 이 아들이었던 것입니다. 그래서 그런데 이 아이가 이제 커가면서 잘 자라요. 근데 똑똑해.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고 그 꿈하고는 전혀 맞지 않은 행동을 해가는 겁니다. 그리고 뭐 별 탈 없이 잘 살아가고 있는데 하루 또 이상한 꿈을 꾸게 됐던 것입니다. 허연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이 보살 살고 있는 방으로 들어오는 겁니다. 그래서 아니 남의 집에 왜 허락도 없이 들어오냐고 이래 말을 하니까 아, 그 나는 너희 집에 재앙 막아주려고 왔는데 가라쿠면 가지요 하면서 그래 쑥 가버리더라는 겁니다. 그리, 그러고는 꿈을 깼어요. 그러는데도 별일 없이 아이는 말도 잘 듣고 잘 살아서 그래 살아가면서 그래도 한켠으로는 마음속에 에, 구렁이 꿈을 꾼 거라든가 또 노인이 와가지고 그렇게 했는 그걸 항상 아, 마음속에 두고 살아가는 겁니다. 그래서 살면서도 아는 보면 꿈하고는 맞지 않아다 이상하게 생각하고 사는데 하루는 하주성이 예, 탁발하러 왔어요. 근데 쌀을 한 대박 주고는 창끝에 앉아서 이래 두런두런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러면서 내가 이래 이러한 꿈을 꿨다. 우리 아들이 예, 태어날 때 구렁이 꿈이라든가 그리고 또 이 노인 꿈을 꿨는데 그 꿈하고는 다르게 잘 자라고 있지만 그래도 항상 그 꿈이 마음에서 사라지지 않고 이렇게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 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자식하고 부모라든가 부부간이라든가 이 인연은 우리가 모르는 세계, 전생에 일어났기 때문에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. 그러니 보살님 말씀을 들어보니 그 구렁이가 이거 원수 갚으러 온 거는 필시코 맞는 것 같다. 그러니 이 아이를 출가를 시켜야 된다. 이렇게 일러줍니다. 그래서 출가를 시키되 아무 스님이나 해갖고는 안 되고 어, 덕망이 높고 어, 인자하시고 어, 공부를 많이 하신 훌륭한 스님을 만나서 출가를 시켜서 이 아이를 반듯한 스님으로 만들어야 된다. 이렇게 일러주십니다. 그럼 스님 어디 나한테 그 저 다리를 좀 놔주십시오. 이렇게 말씀하니까 지금 어, 해인사에 가면 정강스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을 찾아가서 청을 올리라고 하고는 이제 헤어졌어요. 근데 이제, 이제 그러고 나서 이제 정강스님한테서 거쳐서 그 다음 스님한테 오게 된 겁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뭐 이미 말고 알고 있는 일이었지만 그렇게 해서 정강스님을 찾아가게 됐던 것이다. 이런 이야기를 쭉 해줍니다. 그러니까 이 스님이 하신 말씀이 무생명은 사람의 생명이든 짐승의 생명이든 뭐 개미 한 마리의 생명이든 다 소중한 것인데 우리가 고의로 죽이든 나도 모르게 죽이든 간에 다 그 원한은 다 이게 서로 주고받고 돼 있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그래도 선연이 있어서 그 스님을 만나게 되어서 또 나를 만나게 되었고 아들을 그래도 행자라고 와서 잠깐이라도 부처님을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 악연이 길어지지 않고 몇 달 동안에 전생에 있었던 구렁이와 어, 보살의 사이가 이렇게 다 회원석결된 것이라고 이렇게 하면서 너무 애석해 하지 마시고 어, 어, 아들 잃었다는 마음보다는 어, 전생에 업을 하나 어, 갚았다, 회원석결했다 그런 마음으로 사시고 또 부처님 공부 많이 하시고 잘 살아라 이런 말을 들었다는 그런 얘기가 퍼져가고 있으면 저도 이걸 책에서 그 전에 읽은 것인데 생각이 나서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전해 드려봤습니다. 그래서 이건 에, 악한 행위를 하면 그 악한 행을 했는 그 악의 열매가 익지 않을 때는 그냥 우리가 행복하고 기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나 그 악의 열매가 때가 돼가 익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재앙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. 또 선도 마찬가지입니다. 착한 일을 했으나 그 선의 열매가 열지 않을 때는 그 전생에 해놨던 악업이 남아있기 때문에 고통받고 수난을 당하고 살고 있지만 그 선한 행을 해난 선의 열매가 있게 되면, 때가 돼서 있게 되면 그때부터는 편안하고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는 것이 부처님의 인과는 만고의 진리의 불변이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께 인과의 법문을 드려주셨습니다. 반드시 불자라면 인과가 있다 하는 것을 명심하셔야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이 이야기 선인선과여 악인악과 자업자득 자작자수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마치겠습니다. 나무 묘법연화경, 나무 묘법연화경, 나무 실상묘법연화경.